자, 이번엔 여러분들 뭐 한번 가봅니까? 추억의 물량놀이 한번 가봅니까? 여러분들? 응? 안 그러면 캐포 전략 한번 가봅니까 여러분들? 캐포 전략? 방금 생각난 건데 여러분들, 캐포 전략? 방금 생각난 전략인데 캐리어 포토 전략이거든요. <laughs> 방금 떠올랐어 발상이. 캐포, 캐리어 포토, 캐리어 포토. 포토로 수비하고 캐리어로 공격하는 거지. <clears throat> 사실 그렇게 비효율이긴 하죠. 사실은 캐논 자체가 시즈 탱크가 되고 무력화가 되긴 하기 때문에 비효율이긴 한데, 여러분들 초반 빌드 좀 쌈박하게 할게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쌈박한 빌드로 갑니다. 그런 전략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냥 제가 한번 던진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여러분들 생각나는 대로 한번 짓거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요번에 테란전인데 오랜만에 요 빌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것도 사실 꼴리는 전략이긴 한데 10게이트 짓고 난 다음에 사실 이것도 근본 없는 전략 빌드긴 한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손 가는 대로 한 번씩 이런 게 또 성공할 때가 있거든요. 간혹 가다가 10게이트 이후에 나오는 probe로 14가스, 그죠? 예. 14가스 가면서 아, 이거 존나 딱 봐도 근본 없어 보인다 여러분들. 그래도 한번 가봅니다. 예. 그러면서 15넥, 그러면서 정찰. 근본이 없어요. 그러면서 probe 하나 더 찍고요. 16까지. 여러분들 처음 보는 빌드죠, 그죠? 예. 가스 넣어주고 한 마리 넣어주고, 그 다음에 16 사이버 가스 한 마리 더 넣어줍니다. 근본이 조금 없긴 해요. 그러면서 16 pylon 가스 한 마리 넣어주고요. 왜 씨발 저기서 오냐? probe 한 마리 더 찍어줍니다. 상당히 근본 없는 빌드죠, 그죠? 근데 뭔가 그럴싸한, 뭔가 있어 보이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5시인가 보네.
상대 좀 당황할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아둔 인정? 바로 dragoon 생산해줬고요.
김백마 크리닝님 후원 5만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김백마 크리님께서 유튜브로 5만원도 뭡니까 마이? 아이고, 회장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오늘도 오셨네요. 어김없이. 대한민국 세탁기업 1위 기업 백마 크리닝. 상대 자, one fac 더블인 거 확인했고요. 바로 templar가 올라갑니다. 지렸죠? 예. 근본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상은 정말 스펙타클한, 정말 개 간지나는 그런 플레이죠. Pylon 꽂아주고 간지나죠 여러분? 딱 봐도 그죠? 뭔가 아다리가 소름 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뭔가 아다리 개소름 인정? 인정. 상대 one fac 더블인 거 봤으니까 소름 돋는 플레이. 이러면서 전략이 발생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이란 게 그래. 가속 넣어주고요. Probe 좀 더. 바로 초패스 다클럽, 초패스 앤들 달클럽 앤들 달클럽. 그러면서 스타게일러 소투도름 플로이 미끼 상품이죠. Pylon one more time. 모래무지 준비해주고요. 살짝 Pylon one more 지게라. 지게라. 심리전이죠. 다크 한 마리 더 들어갑니다. 바로 걸어가지고요.
김백마 크리닝님 후원 5만원 감사합니다. 네 피기읒.
예? 바로 트리플 인정? 인정. 빨로 샨털 빨로 샨털 빨로 샨털 빨로 샨털 럽 럽. 다시 한번 김백마 크리닉에서 유튜브로 5만원. 그러면서 5만원 감사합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바로 다크. 이거 어떻게 할 거죠? 상대 지진 않아요? 그냥 팬티 질이 나요? 이거 만약에 바로 지친다가 나간다. 그러면 나 그냥 팬티 지렸다고 이거 인정하는 겁니다. 상대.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인정. 빨로 션들 빨로 션들 빨로 라라라라라라라라 두두라까 두두라까 또또또또 삐약삐약 라이라이라이라이라 라이라 라일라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라일라 홀리 딸 홀리 딸 홀리 홀리 앤들사가덩 해주는 모습입니다.
콜콜리 in the dark 라일로 라일라일라일 라일로 and 라일로 and 라일로 and the dark club and the dark 사군냐호. 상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애들 모습임이 라라라. 정말 마태가 쭉 가버리는 애들 모습인데요, 그죠? 예. 정말 이해할 수 없는 build로 상대의 기분을 갖다가 완전히 엉망진창을 만들어버렸는데요. 이를 우지함 달까 라일러 바라 옵 옵 옵 옵 옵 옵 오빤 강남 발루샨 달러 dark 계속 뽑아줍니다. 호. Probe 찍어주는 애들 모습이고요. 여기 멀티는 꿈에도 생각할 수 있다 없다? 방풀이 아닌 이상 죽었다 깨나도 알 수가 없다. 마인서 썰었잖아. 왜 그래? 썰었는데 왜 그래요? 기르지 and 마라 어저 보다 헤어호 헤어 발로 헤어 헤어 오야 스캔 달지 말산 발로 전들 발로 잔들 발로 단달러 배스민 계속 넣어주고요. 5, 6, 7, 8 해주고 정말 교분이가 너무나도 the make it out and the dark 계속 들어갑니다. dark 한 마리씩 들어가고요. 좀 이따가 3, 2, 1 2호기 출발하세요. 그러다가 3 더 3, 2, 1 3호기 출발하세요. Holy 딸 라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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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리는 거죠, 그죠? 예. 그 마탱이 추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pylon 입구 좀 살짝 막아줘야겠죠. 혹시 모르니까 말이죠, 그죠? 어허. 1호기 출발하세요. 1호기 썰리나요? 1호기 살짝 봐주고 아우 제게랍 2호기 출동 바랍니다. 호. 그러면서 또 추가 dark 발로 전달레 발로 전해주고요. 호. 스캔 발로. 차원자 난전 발로 나왔네요. 호. 차원자 난전 발로 90 5, 6, 7, 8, 90 해주고요. 추가 dark 1 and 3, 2, 1 and 2 and 3, 2. 오, holy 딸 holy 딸 holy holy 딸 라일라 and 슛 크지가 5, 6, 7, 8, 9, 10 해주고요. 슛 크지 않아요. 이거는 이런 플레이는 좋지 않습니다. 예. 예? 5, 6, 7, 8, 9, 10 해주는 모습이고 그런 플레이 매우 좋지 않아요. 예. 역전을 노리고 있는 듯한 그런 dirty한 리앙스 좋지 않아요. Dark 오살나게 많습니다. 그죠? 예. Dark Templar들 제 역할하기 위해서 움직여주고요. 5, 6, 7, 8, 9, 10 해주고 Dragoon 3 눌러주고 리콜 발로 전들 발로 전들까지 해주고 그죠? 썩어줍니다. 정말 지려버리니까요. 그죠? Probe 좀 더 찍어주고 Dragoon zealot 바로도 찍어주면 좋겠죠, 그죠? 예, 좋아요. 이쪽 길목 살짝 hold 쳐 막아줄게요. 요쪽도 마찬가지고요. And 5, 6, 7, 8, 9, 10 해주고 추가 멀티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예. mine 역대 바라면 가까요? mine 있잖아요, 그죠? 있잖아요. 나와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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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좋아요. 아주 좋아요. Probe 조금 더 막아주고 게이트 조금만 더 눌러줍니다. 마태가 쭉 가고 있죠? 오, rally point and 5, 6, 5, 6, 7, 8, 9, 10 해주고 난생 처음 보는 build 여러분들은 지금 당크오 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죠? 예. 매우 매우 당황하고 있습니다. 5, 6, 7, 8, 9, 10 해주고요. And the violent and the violent. 맛이 그냥 쭉 가고 있는 거예요. Mine 박아놨나요? 같이 죽읍시다. 죽읍시다. 없나요? 그럼 혼자 죽으세요. 수고하셨고요. 맛이 가는 거죠. 그죠? 예. 연구 완료됐나요? Stasis field 팔로단 달러. 정말 유크감이네요. 그죠? 예. 드랍 스레럽. 어우 샤타라발라. And 좋크지가 않아요. Probe 살려가면 아무것도 할 게 없죠. 5, 6, 7, 8, 9, 10 해주고요. Zealot 발업까지 됐네요. 이를 우지한 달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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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없죠. Probe 이쪽으로 이동시켜주고요. 좋아요. 혹시 모르게 이쪽에 포지 하나 박아줘야겠죠. 몰래 멀티 걸리면 자태니까요. 그죠? 예. 개놀락 당할 수 있거든요. 죽었나요? 지리셨나요? Holy 딸 holy 딸! 아! 아하야. 오야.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알아. 요로로로로 요로죠. 수고하셨고요. 호호. 5, 6, 7, 8, 9, 10 해주고 zealot 좀 더 생산해주고 맛이 마테이가 좀 쭉 가고 있는 것 같은 애들 모습이네. 이거 미키 상품이에요. 역대방 유도 and 벙클럽. 역대방 유도 and 벙벙벙벙. Dark로 막아주러 갈게요. 당신들 말입니다. Dark 1, 2, 3호기 다 출동하세요. 부탁드립니다. 보드게는 one more time 위치 좋게 막아주고 이쪽도 위치 좋게 하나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들 출동해줘야겠죠. 이제는 그죠? 예. 무엇을 할 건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딱 봐도 느낌 아닐까요? 그죠? 발로산달 발로단 달러 and 5, 6, 7, 8, 9, 10 해주고 dragoon까지 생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야. Dark Templar 방어하러 가세요. Dark Templar and 방어하러 가세요. And 방클럽 and 1 and 2000 클럽.
느낌 and 아니까 아니 까를로스 테베스 발룽 탄탈럽 니마 4대는 수가 있습니다. 5, 6, 7, 8, 9, 10 해주고 질러 조금만 더 아부터 1000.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됐나요? 이거 조금 유감인데요. 응, 크지가 않아요. 이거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이거 못 막으면 이거 리콜 안 갑니다. 이거 못 막으면 안 가요. 예? 막은 것 같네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 출발합니다. 가자. Let's go and 빤스 먹고 and 소리 of zero 40 40 40 들어갑니다. 더블 리코 들어갑니다. And 3 and 2 and 1 and 1 oh get up 라라라라라라라 하우데 들어갑니다. 호야 얼리 딸 라일러 라일라라라일러 호 쌌군요 호 5, 6, 7, 8, 9, 10 해주고 질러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요. 지대로 떨어졌는데요. 이를 우지한담 조금 매우 아파 보입니다. 그죠? 예. 상대 빤스 질질 쌌죠? 그죠? 여분 팬티 없죠? 예. 어머니께 혼났죠? 그죠? 예. 질질 쌌고요. 그의 APM 333 홀리 딸.